우리은행 우리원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여자 프로농구 신한은행과 삼성생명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김은혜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단비 바운드 패스 이해란 받았습니다. 김소니아의 수비인데요. 건네줍니다. 배혜윤 다시 안쪽 찔러줍니다.
나이스 패스예요.
그리고 커팅 이주연이 석점 플레이.
그렇죠.
스크린을 하는 척하면서 안으로 들어갔죠.
네네.
자, 이렇게 석점 이주연이 석점 플레이 완성시켰습니다. 사십 대 삼십팔, 두 점 차예요. 외곽 뺍니다. 이경은 받았어요. top에 있습니다. 공격 제한 시간 오 초. 자, 다시 김소니아 쪽으로 가는데요. 슛을 시도 반칙 자유투 끌어냅니다. 아, 한 오 초 안으로 들어오면은 김소니아가 다 공을 잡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신한은행이 사십일 득점인데요.
네.
김소니아가 이십삼 득점 기록했어요.
뭐 혼자서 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사실 팀플레이이기 때문에.
신이슬입니다. 오른쪽 그대로 쏩니다. 신이슬의 석점 꽂힙니다.
어, 네네. 자, 배윤 선수 손끝에서 전달되는 이런 어시스트와
사십이 대 사십일, 한 점 앞서 있는 신한은행. 이다현의 골밑 돌파인데요. 왼손 들어갑니다.
어.
어, 지금 두 명, 세 명 사이를 뚫었습니다.
자, 이런 플레이들을 좀 계속 보여주면 좋겠어요.
앞서 지금 비엔케이 썸과의 경기에서도 이다현 선수 많은 득점을 올렸었고요. 자, 살려냈고요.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신이슬!
자, 다시 한 번이요. 네.
사십육 대 사십육 동점입니다. 김소니아, 신이슬의 수비인데요. 반대쪽 구슬 열렸습니다. 그리고 석점인데요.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는 이해란. 어, 동점이에요. 양팀 모두 팀 반칙이고요. 열렸습니다. 와이드 오픈인데요. 이, 이해란의 쓰리포인트!
오, 네.
삼성생명의 석점이 살아납니다.
공격이 살아난 부분들이 대부분 배윤 손을 거쳐서 또 득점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네, 김소니아 올라와 있습니다. 많이 득점 라인 바깥쪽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안쪽 투입 뺏겼습니다. 삼 대 삼 상황. 이해란이 성큼성큼 다가와서 올려놓습니다.
오, 좋아요.
오십일 대 사십육.
자, 이해란도 살아나고 있죠. 자, 이해란의 가장 장기인 건 결국에 이렇게 좀 트랜지션 속도를 높이면서 돌파거든요. 자, 장기를 잘 보여줬습니다.
네. 외곽 쪽 이다현은 쓰리포인트 클린 샷 꽂아넣습니다.
오!
오십일 대 사십구.
신이슬 top에서 석점, 이번엔 길었고요.
오.
어, 이대한 선수가 공기를 취한 이후에 조수아의 반칙이 나왔어요.
신장도 있고 스피드도 좋고 또 마무리 능력도 상당히 좋거든요. 이런 모습들을 좀 계속 시도하면서 좀 노려봤으면 좋겠어요.
네. 어, 이 구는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다시 건져내는 신한은행입니다. 역전까지 갈 수 있어요. 강계리, 조수아의 수비. 이 초, 일 초, 이경은이 따돌리고 던집니다.
아!
이경은 오백 번째 석점입니다.
자, 버저와 함께 또 이경은 선수의 슛이 들어갔어요. 네, 본인도 또 부-, 주먹을 불끈 쥡니다.
개인 통산 오백 번째 석점슛, 역대 열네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석점은 역전의 석점이고요. 김단비 놓치고 골밑에서 이해란 다시 동점.
네.
오십육 대 오십육입니다. 이주연 거쳐서 신이슬, 신이슬의 돌파합니다.
어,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어깨로서 좀 페이크를 통해서 이렇게 수비를 흔들고 또 첫 스텝 빠르게 놓으면서 득점으로 연결시켰어요.
네, 오십팔 대 오십육 두 점 차. 바운드 패스 자 읽혔습니다. two man game 가로채기 성공한 삼성생명. 두 명의 수비 사이인데요. 반칙은 자유투예요. 가로채기로 맞대응합니다.
아,
김지영의 가로채기. 남은 시간 칠 초. 소니아에게 공이가 있습니다. 시간 확인했어요. 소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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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니아가 던지는데요. 그대로 휘슬 울리면서 삼 쿼터 끝이 났습니다.
삼성생명은 뭐 이 쿼터에 오 점을 뒤지고 시작을 했지만 오히려 저 삼 쿼터 이십칠 득점을 몰아넣으면서 또 외곽이 좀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면서 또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김진영 선수가 배열을 맡고 있네요.
아, 안 돼요.
가로채기! 이경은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넣어주는 패스!
아, 나이스 패스고요. 그렇죠.
점수 한 점 차! 배혜윤을 찾습니다. 공격 제한 시간 오 초, 사 초. 배혜윤 오른쪽으로! 그리고 슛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잡아서 배혜윤이 던지는데요.
네, 시간 여유 있어요.
반칙 끌어냅니다.
아, 네네.
자유투! 잘 들고 집어넣습니다. 신한은행은 석점이 필요한 상황이 됩니다. 자유투 이 구째 들어갑니다. 칠십사 대 칠십일. 아, 남은 시간이 이십이 점 일 초예요. 김지영 받았어요. 이경은의 스크린.
공격 제한 시간 오 초, 삼 초, 이 초. 김소니아가 던집니다. 남은 시간 오 초. 자, 칠십사 대 칠십사 동점이에요. 반칙은 자유투입니다.
자, 반칙.
그리고 배혜윤이 들어가는데요.
아, 네.
경기는 연장으로 갑니다. 김소니아 삼십팔 득점 기록하면서 경기는 연장으로 갑니다.
네. 자, 정말 오 초 미만으로 떨어졌을 때 득점들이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네.
정말 shot clock을 즐길 줄 아는 선수입니다.
야. <laughs> 그냥 감상하시면 돼요. 개막 이후 삼 연패는 절대 허용할 수 없다라는 김소니아의 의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신이슬이 석점을 날리면서 시작하는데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삼성생명
오.
넘어졌어요. 볼 소유 해냅니다.
자, 잘 해냈고요.
그리고 골 밑에서 and one까지 이해란.
그렇죠. 네, 앤드원이에요.
아, 연장에서의 첫 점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이주연 선수가 자, 밸런스를 잃고 넘어졌음에도 또 뛰어들어오는 이해란 선수를 잘 살펴주면서 패스 전달을 잘해줬고요.
네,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김소니아. 두 점 뒤져 있습니다. 김소니아 반칙이에요. 오 초 김소니아, 삼 초 김소니아 빼줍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해란 지역 수비인데요. 이주연 바운드 패스. 배혜윤 외곽으로 빠르게 빼주고요. 오른쪽 코너 쓰리 포인트 이해란의 연장 타임.
자, 잘 돌려줬고요. 우와! 자, 연속적으로 지금 이해란 선수의 득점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후반에 살아난 이해란 선수는 자, 연장에서도 이 득점력을 계속 가동하고 있습니다.
네, 인사이드 김소니아 골밑 득점. 김소니아는 연장에서도 지치지 않습니다. 존을 깨기 위해서 계속 돌리고 있는 삼성생명. 신이슬 건네주고요.
잘 빼줬고요.
배혜윤의 두 점이 정확하게 빨려 들어갑니다.
와.
자, 김소니아 선수에게 너무 의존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사십 득점의 김소니아. 공격 제한 시간 오 초. 김소니아 놓쳤습니다. 이 초.
아, 오.
반칙이에요. 자, 반칙이면 이해란은 오 반칙 퇴장인데요.
네.
한번 손을 건, 네, 집어넣었어요.
네, 여기서는 잘 막아냈고요.
네.
자, 그 이후에
오반칙이에요. 더 이상 이해란은 뛸 수 없고요. 오늘 삼십일 득점의 이해란입니다.
그렇죠.
이제 김소니아의 수비는 김나연으로 바뀌었습니다. 소니아가 던지는데요. 에어 볼 공격 제한 시간 이 초예요.
힘들어요. 네. 자, shot clock이 얼마 없죠?
그대로 에어 볼로 빠져나갑니다. 신이슬 넘어왔어요. 반칙 선언됐습니다. 아, 이제 선수들이 반칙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줄줄이 퇴장을 당하는데 김지영 선수도 오반칙으로 더 이상 뛸 수 없습니다.
네, 네.
강계리 뒤로 빠집니다. 이경은, 김소니아, 김소니아 더 들어갑니다. 김소니아의 두 점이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와, 네. 자, 두 명, 세 명이 붙더라도 김소니아 선수가 스텝으로서 수비를 속이고 또 마무리를 합니다.
사십이 득점째. 안쪽으로 패스 도달했고요. 골밑에서의 득점 이주연입니다.
아, 네네.
팔십오 대 팔십. 코너 쪽 강계리 건네주고요. 이다현!
아우.
자, 이제 점수 팔십칠 대 팔십사, 석점차 넘어왔습니다.
네, 잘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빠져나오면서 바운드 패스 배윤의 골밑슛.
네.
남은 시간 팔 점 칠 초. 아, 또 마, 마무리를 또 배윤 선수가 침착하게 올려주네요.
그렇죠.
먼 거리인데요. 경기 끝납니다. 연장 승부 팔십구 대 팔십사로 삼성생명의 승리로 끝납니다.
네, 뭐 양 팀 다 정말 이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시작을 했지만 자, 후반전만큼은 상당히 뜨거웠습니다.
네.
특히나 뭐 김소니아 선수의 신한은행의 활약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삼성생명은 정말 위기의 순간도 많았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돌아온 배혜윤이 또 해결을 해주면서 자, 승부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